그럼 이제 열로 넘어가면, 자, 다음과 같은 두 근 알파 베타가 존재하는데 갑자기 켤레 복소수 기호가 지금 들어왔잖아, 지금 이제. 그러면 허근인 경우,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자, 허근이면, 이게, 이게 허근이면 항상 어떤 거냐면 허근 두 개는 켤레 복소수가 존재한다고 얘기를 했잖아, 지금 이제. 그러니까는, 자, 허근은 항상 켤레 복소수 두 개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럼 얘를 허근을 갖는지부터 먼저 파악. 왜 그러냐면 이게 붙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판별식 사분의 D를 써서 B'의 제곱, 사백오십사 번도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알겠습니까? 여기에다가 어, B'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A 곱하기 C가 되니까 마 이가 나오면 음이지. 오케이? 그러면 허근을 갖는 거고, 자, 이 두 허근은 이 차 방정식에서 항상 뭘로 존재한다고? 켤레 복소수로 존재한다고. 그러니까 켤레 복소수 두 개가 존재한다고. 오케이? 예, 그래서 이거를 꼭 알아야 된다. 그럼 여기에, 여기에 있는 알파하고 베타는 그럼 결국 뭐냐라고 하면 켤레 복소수 관계에 있다. 오케이? 두 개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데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면, 그럼 켤레 복소수, 알파에다 켤레 복소수를 구하면, 그러면 얘네 둘이 서로 켤레 복소수 관계에 있으니까 여기다 이거를 짝대기를 그으면 그게 곧 뭐가 되는 거야? 베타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베타에다가 또 켤레 복소수 짝대기를 그으면 똑같이 알파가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얘기한 걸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개념적으로 그래서 사백오십사 번이 굉장히 중요한 식이 됩니다. 이해합니까? 여기까지? 예. 자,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알파의 제곱 켤레 복소 요거 정리하면 주어진 준식을 여기 한번 쓰자. 알파의 제곱 켤레 복소수 베타. 자, 요게 <coughs> 되고 그 다음에 요거의 제곱 이렇게 되면, 그럼 얘는 얘는 알파하고 똑같으니까 얘는 알파의 세제곱 플러스 얘는 얘하고 똑같으니까 베타의 세제곱이 되겠지. 그럼 이 상태는 우리가 곱셈 공식의 변형식으로 유도해낼 수 있고, 그러면 이렇게 삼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될 것이고, 요 식에서 알파하고 베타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것은 얼마? 이, 알파 베타라는 건 삼 이렇게 나오는 것이지. 오케이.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알파 베타가 삼이고 곱하기 이가 되는군요. 그러면 여기가 팔 마이너스 삼, 삼, 구, 구, 이, 십팔. 그럼 마이너스 십이 나오는군요. 그래서 답이 몇 번이냐면 일 번 이렇게 됩니다.